승리자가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안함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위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큰 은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권능이 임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더욱더 깊은 영적인 속으로 이끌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는 날마다 푸른 초장에 쉴만한 물가로 인도케 하심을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도우심은 어리석고 천지를 지으신 야훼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그 한 분만으로 만족하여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의 스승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나의 스승은 누구시라고요? 보혜사 성령님이에요. 성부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내가 태어나기 이전에 그릇으로 만드셨고, 예, 또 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기 위해서 누가 오셨다고요? 예수님이 오시고요. 예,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져야 될 십자가 저주받은 난데 대신 예수님이 져주시고, 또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어떻게 나의 스승이 되게 하시고 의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고, 보혜사 성령님으로 하여금 우리는 날마다 구할 것은 뭐예요? 충성이라. 예. 하나님의 일이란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라. 예. 그러니까 구할 것은 뭐라고요? 충성. 예. 그러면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는 충성을 다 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예.
아멘.
작은 일에 충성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힘써 애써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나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누구의 것이에요?
주님의 것이요.
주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고르반 누구 거예요? 주님 것이다. 그러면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누구 뜻대로 살아가요?
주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어떻게 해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아멘. 가사를 생각하면서 예, 은혜 받으세요.